네, 오늘은 형제 자매의 피부양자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형제 자매는 직계존속이나 배우자랑 약간 다른 규정을 갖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부양, 소득, 재산 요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칠월 일일 기준으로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요건이 좀 강화됐는데, 그중에 형제 자매 요건이 추가적으로 좀 더 강화가 됐죠. 일 단계 개정을 통해서. 건강보험료를 크게 가입자와 피부양자로 나눌 수 있는데, 피부양자는 직장 가입자의 피부양자가 되는 거죠. 우선 피부양자가 되려면요, 직장 가입자하고 일정한 관계가 있어야 돼요. 기존에 다뤘던 게 배우자나 직계 존속 위로, 직계 비속 아래로. 그렇다면 그거와 별도로 직장 가입자와 형제 자매 관계에 있다는 거죠. 제 동생이 직장 가입자인데 제가 그 직장 가입자의 피부양자가 되고 싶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상황들을 가정을 한 거죠. 우선 피부양자가 되려면요, 그 피부양자의 자격 인정 기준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양인 거고, 그리고 소득인 거고, 재산. 이 각각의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지 형제 자매의 피부양자가 될 수 있는 거죠. 피부양자의 형제 자매의 부양 인정 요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다른 배우자나 직계 존속 같은 경우에는 그 관계가 일단 있으면 그 관계하에서 동거할 경우와 비동거할 경우로만 나눠서 규정해 놨는데, 여기서는 형제자매는 형제자매라는 그 관계 이외에 별도의 자격 요건이 추가로 필요하다는 거죠. 형제자매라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일단 동거를 전제로 한 거예요. 제가 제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아니면 제가 그 형제자매랑 같이 살고 있는데, 그러려면 내가 삼십 세 미만이거나 아니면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여기서 많이 제외가 되겠죠. 아니면 장애인이거나 아니면 국가유공자이거나 보훈 대상자여야지 되는 거예요. 일단 이 조건이 안 되면 아무리 형제자매라는 관계 요건이 있지만 자격에서 미달하는 거죠. 근데 이 자격 요건을 충족했다고 보면 그 다음에 같이 살고 있어요. 형제자매랑. 난 스물아홉인데 그 형이랑 같이 살고 있는 거죠. 형이랑 같이 산다면 그때 당시에 내가 결혼을 했다. 결혼을 했는데, 했는데 내가 형이랑 같은 집에 산다. 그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부양이. 나는 결혼을 했는데, 아니, 결혼을 했다. 이미 그러면 안 된다는 거고, 난 결혼을 하지 않은 미혼으로서 부모가 없어야 돼요. 그런 부양 요건이 인정되는 거예요. 제가 만약 미혼으로서 동생이랑 같이 산다는 전제가 있는 거예요. 동생이랑 같이 사는데 부모님이 있어요. 그렇다면 부모님의 소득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는 부양요건이 인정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동생이랑 같이 사는데 미혼인데 이혼한 미혼이에요. 이혼한 후면 미혼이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 경우에는 저한테 직계비속, 자녀가 없거나 그런 부양요건 인정. 이거 지금 다 통과한 거예요. 이걸 다 통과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직계비속이 없으면 인정하는데, 어, 직계비속이 있어요. 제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나 딸이 보수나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그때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다 다른 전제가 있는 거예요. 제 아들이 만약에 <clears throat> 돈을 잘 번다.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가겠죠. 여기서 부양요건 인정받지 못하겠죠. 다른 요건 한, 한번 볼게요. 비동거할 경우. 제가 형제자매 피부양자가 되고 싶은데 동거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도 이 자격은 충족돼야 된다는 거예요. 삼십 세 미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 국가유공자. 이 요건은 충족해야 되고, 내가, 내가 동생이랑 따로 살고 있는데 그 경우에 이 조건이 충족된다는 전제하에요. 그 경우에 내가 미혼이다. 결혼했다 만약에. 그럼 부양요건 불인정. 동생이랑 따로 살고 있지만 미혼인 상태에서 부모도 없고 다른 형제자매가 없대요. 그러면 부양요건 인정. 근데, 근데 만약에 내가 따로 살고 있는데 동생이랑 미혼 상태로 부모나 동거하는 형제 자매가 있긴 있는데 만약에 있어도 부모가 아니면 동거하는 형제 자매가 소득이 없으면 나는 부양요건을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미혼인데 사별한 미혼이라면, 그러면 아들이 없다면 부양요건 인정. 여기 다 통과됐다는 전제하에요. 만약에 아들이 있어도 아들이 돈을 못 번다면 부양요건 인정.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겨우 부양요건 하나를 본 거예요. 부양요건 하나를 봤어요. 그 다음에 부양요건 말고 뭐가 또 있을까요? 소득요건이 있죠. 이 소득요건도 충족해야 돼요. 소득요건은 크게 가나 다, 라로 볼 수 있는데 이 소득요건은 형제자매를 따로 구분해 놓지는 않았어요. 규정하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형제자매 말고 다른 규정의 소득 규정을 봐도 참고하셔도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크게 소득 규정은 가나 다, 라로 볼 수 있는데 가는 삼백만 원 이하의 소득, 나는 사업소득, 그리고 사도, 사업소득 요건이에요. 사업소득이 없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는 폐업 등 사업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는 소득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기혼자라면 내 와이프 또한 이 요건을 다 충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요건을 다 충족해야 되겠죠.
그러면 피부양자 소득요건, 그 중에서 가를 먼저 보면 어떤 소득의 합계냐면 연간 소득 합계가 삼천사백 이하인데 연간에 내가 받는 이자나 배당이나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이나 연금소득이나 기타 소득의 합계 금액이 삼천사백을 넘냐 안 넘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넘으면 탈락, 안 넘으면 일단 소득요건 중에 가요건은 충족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사례로 볼게요. 결국 이 소득, 이게 A, B, C, D라면 이 소득의 합계가 삼천사백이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A를 먼저 보면 이 합계가 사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탈락이죠. 여기서 가요건 불충족. 근데 이걸 다 보면 이천사백, 이천사백, 이천이거든요. 합계가. 그러면 얘네 다는 적어도 소득요건 중에 가요건은 충족한다는 거예요. 근데 소득요건 중에 가요건만 있는 게 아니죠. 나요건은 뭘까요? 나요건은 사업소득이 없을 것이라는 요건이에요. 그럼 사업소득이 없다는 의미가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선 사업자 등록을 했어요. 만약에 내가 사업자 등록을 했는데 백 원을 벌었어. 일 년간. 그래도 사업자 등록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요건 불충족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규정 안에 이게 있어요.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선 사업소득이 오백만 원 이하로 발생한다면 이 사람은 사업소득이 없는 것으로 봐주겠다. 사업자 등록을 내가 하기 싫다고 안 하는 그런 사업자가 아니라 사업자 등록이 필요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동차 딜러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보험 모집인, 프리랜서 분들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삼 점 삼 퍼센트로 제외한 금액을 받게 되거든요. 그분들은 사업소득으로 세법상 분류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소득이 오백만 원 이하다. 이 소득이라는 의미는 세무서에 신고하는 소득이에요. 내가 받는 금액이 아니라. 그러니까 같이 보면 가요건도 충족해야 되지만 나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그럼 아까 사례를 보면 아까 사례 얘는 사천만 원이기 때문에 안 됐거든요. 가요건 충족하지 않았어요. 삼천사백을 초과하니까. 근데 사업소득이 없을 것이란 요건도 충족해야 돼요. 얘 사업소득 있죠? 탈락. 근데 얘랑 얘는 왜 똑같이 사업소득이 있는데 얘는 탈락이지만 얘는 통과냐면 똑같이 사업소득이 사백만 원 있다고 해도 얘는 사업자 등록이 있는 사백만 원이다. 이러면 사업자 등록이 없는 것으로 봐주지 않나요? 사업소득이 없는 것으로 봐주려면 사업자 등록 없이 오백만 원 이하의 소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는 통과. 그리고 피부양자의 소득요건 다번을 보면 폐업 등으로 사업, 폐업 등에 따른 사업 중단의 사유로 소득이 발생하지 않게 된 경우도 포함하고 있거든요. 내가 만약에 작년에 보험 모집인으로서 일억을 벌었어요. 근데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않게 됐어요. 그렇게 됐다면 그 요건이 건강보험료에 알려준다면 나는 이 요건에 해당될 수 있겠죠.
그래서 중간에 바꿀 수 있겠죠. 건강보험의 소득이 집계되는 시기는 약간 늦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기혼자의 경우도 이 요건들을 다 충족해야 된대요. <clears throat> 내가 은퇴자예요, 만약에. 은퇴했는데 저는 지금 소득이 하나도 없거든요. 은퇴를 했는데. <clears throat> 근데 내, 내 배우자가 사업소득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내 동생이나 자매, 피부양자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내 남편이 사천만 원의 연금소득이 발생해요. 그래도 나는 피부양자, 누군가의 피부양자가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 라는. 그러니까 형제자매의 재산 요건은 따로 구분되어 있는데 일억 팔천이에요. 다른 경우에는 오억 사천이었잖아요. 엄청나게 큰 차이죠. 재산세 과세 표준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시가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준시가의 합계가 만약에 일억 팔천 넘는다. 내가 보통 아파트 삼억짜리 아파트 살면 기준시가 일억 팔천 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안 되겠죠. 결국 피부양자가 되려면 내가 부양요건, 소득요건, 재산요건을 모두 충족해야지만 피부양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합, 종합 사례인데요. 지금 형제자매 피부양 조건이 될 수 있는 종합 사례를 제가 하나 갖고 와봤는데, 사실 이거를 하나하나 설명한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이만큼 복잡하다는 걸, 아, 그렇구나, 쉽지 않구나, 이걸 제대로 확인한 다음에 내가 이걸 판단해야 되겠구나, 그냥 그런 걸 한번 감잡아 보시라고 제가 갖고 오긴 했는데 간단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가입자와 내가 일단 같이 사는데 결혼했다. 안 된다는 거예요. 직장 가입자, 그러니까 내가 나의 형제 자매겠죠. 형제 자매와 같이 살고 있지만 미혼인데 부모님이 있어요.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고 소득이 있다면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직장 가입자와 같이 살고 있어요. 근데 내가 사별한 상태예요. 부모님은 생존해 계세요. 근데 소득이 없어요. 그럼 기타 형제자매와 동거하고 있냐? 동거하지 않아요. 그 같이 동거하고 있는 형제자매 소득도 당연히 없겠죠. 이렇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사업소득이 오백만 원 있다면 어, 이 사람도 통과될 수 있겠네요. 만약에 사업자 등록이 돼 있다면 이 사람은 또 탈락. 그러니까 이 모든 요건이 지금 앞에서 본 모든 요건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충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직장가입자와 동거하고 있는데 이혼한 상태예요. 부모님은 돌아가셨어요. 기타 형제자매 만약에 동거하고 있다면 그 형제자매 소득이 있다면 이것도 탈락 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간단간단하게 규정들을 봤지만 그 규정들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여러 번 강의를 보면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적어도 내가 서른이잖아요. 내, 내 나이가. 내 나이가 서른이면 이것도 탈락. 육십오 세는 통과. 아까 보면은 육십오 세 이상이었고 삼십 세 미만이었어요. 스물아홉은 되지만 삼십 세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업소득. 아까 오백만 원 이하였잖아요. 사업자 등록이 안 된 상태에서 내가 사업소득이 팔백만 원이다. 사업자 등록이 아무리 안 됐지만 사업소득이 팔백만 원이기 때문에 이것도 탈락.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들을 가늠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제가 이렇게 어렵게 이 모든 요건들을 다 통과했어요. 지금 동거 상태인데 부모님도 안 계시고 같이 동거하고 있는 형제 자매도 없고, 동거하는 형제 자매가 소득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동거 요건이 있거든요. 없고, 내가 육십오 세 이상이고 연금 소득이 삼천사백이에요. 삼천오백이면 안 되죠. 삼천사백이에요. 그런 상태인데 내가 삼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탈락. 왜냐하면 재산세 과세 표준이 일억 팔천, 아, 일억 팔천까지는 괜찮겠네요. 재산세 과세 표준이 일억 팔천이 넘는다면 탈락인 거예요. 결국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렸냐면 이만큼 까다롭게 규정을 본 다음에 내가 피부양자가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하셔야 된다는 걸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현재 상태에 대한 적용은 이 전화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궁금한 게 뭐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상하고 준비하고 네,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규정들을 자세히 알고 있다면 네, 피부양자 요건을 충족할 수 있게 내가 만든 선택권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분들이 참고 목적으로 사용하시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